최소한 1% 맞죠? 많게는 5%도 잡아요. 그래야 안 그래요, 서 선생님? 그러면 그거 희귀질환 안 해요. 그래서 서 선생님 말씀 옳습니다. 발달장애 아직도 여기 정신과 선생님들 많은 선생님들 김현주가 와서 왜 발달장애 가지고 자꾸 희귀질환이나 그러는 선생님들 많거든요. 그거 그 이유는 맞아요. 1% 이상은 희귀질환이 아니에요. 희귀질환이 되려면 적어도 2,000명에 하나니까 0. 어떻게 되죠? 0.0인가? 암튼 근데 이건 100명에 하나잖아. 근데 지금 그 파라다임의 shift가 발달 장애는 여러 희귀질환에서 발달 장애의 증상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그 표면적으로 임상적으로 발달 장애가 제일 큰 주소니까 문제니까 그렇게 진단을 하고 접근하죠. 그렇지만 이제 그 파라다임이 바뀌고 있는 지가 10년이 됐어요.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삼성발달센터에 제가 여러 가지의 뭐 그런 문제가 있지만은 병원장님한테 감사드리고 서동수 센터장이 전화를 안 했더라면 저 여기 안 왔어요. 근데 꼭 오시라고 그래서 제가 왔는데 와 보니까 발달 장애에 대한 개념은 안 바뀌고 이걸 희귀질환이라고 생각하고 진료를 하려는데 굉장히 벽이 높아요. 그래서 그거부터 이제 다른 거는 다 잊어버려도 발달 장애는요 이제 증상이에요. 정신지체 증상이잖아요. 그죠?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. 그렇지만 그 발달 장애를 일으키는 알려진 희귀질환만도 현재 유전자가 알려진 희귀질환만도 수백 개가 넘고 저는 수천 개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우리가 갖고 있는 유전자가 2만 5천 개쯤 되는데 여러분 보세요. 그중에 3분의 1이 그 뇌하고 신경 부분에서 발현이 되는 유전자들이에요. 아주 early on 굉장히 중요한 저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접근을 하면은 전에는 물론 중재 치료, 인지 치료, 놀이 치료, 언어 치료 그게 도움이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거 외에는 정말 그 테라피 뭐라 그럴까? 그 약이라 그럴까요? 효율적인 치료약이 없었어요. 그런데 이제 우리가 발달장애와 자폐증을 희귀질환, 다양한 희귀질환이 그런 증상을 나타낸다는 걸로 접근을 하면 유전학적인 평가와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그게 가능해지고, 그 다음에 그 유전자의 변형에 대한 좀 더 연구가 앞으로 나아야 되겠지만 생물학적 기전을 이해하면 뭐죠? 이게 실제 일어나고 있잖아요. 많은 암 환자에서 여러분 들었잖아요. 10년 전에 폐암 걸리면 금방 죽었잖아요. 요새 폐암 걸리면 금방 안 죽어요. 왜냐하면 표적 치료제가 개발돼서 그렇거든요. 그런 시대가 10년 내로 발달장애와 자폐증에도 올 겁니다. 그게 희망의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그 환아의 가족을 만나고 엄마한테 설명해주고 상담해주고 싶은데 저 얼마 안 남았지만 너무너무 답답해요. 환자를 안 보내요. 근데 여기 보니까 치료사 손 들어보세요. 저기 유니폼 입은 사람 다 치료사 아니에요? 아, 정말 제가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보람이 있네요. 이게 마지막 세션인데 제가 와서 이 병원에서 치료사들이 와서 정말 고맙습니다. 왜냐하면 유전 상담사나 마찬가지예요. 그 의료라는 거는 의사 혼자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. 팀으로 하는 거예요. 여러분의 롤이 있어요. 여러분 어머니 환자하고, 근데 앞으로는 환자만 아니고 어머니부터 치료해야 돼요. 어머니한테 어떻게 하는지를 가르쳐줘야 돼요. 지금 이제 시간을 맞춰서 저는 딱 20분을 하고 그리고 나서 다른 분한테, 특히 우리 김구환 박사님이 아산병원에서 오셨어요. 유전자 검사 거기서 아마 30년 가까이 있었죠?
25년. 25년.
그럼 나하고 똑같네. 미국에 온 열심히 유한우 교수 저도 참 훌륭한 분이시지만 그 훌륭한 분 뒤에는 김구환 교수님이라든가 지금 오늘 못 오셨지만 최인희 아실 거예요. 조엘이님, 최인혜 그분은 간호사로서 유전 상담이 필요한 줄 알지만 유한우 선생님 굉장히 바쁘세요. 워낙 유명하시니까 환자들 많아요. 짧은 시간에 밖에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간호사 선생님이 혼자 연구하고 혼자 공부하고 교육학까지 받아가지고 아직도 싱글이죠? 지금 손 이게 너무 이것만 해가지고 여기가 다 이게 다쳐갖고 수술해가지고 오늘 이거 실밥 뜯는데요. 아니면 그분이 와서 내가 얘기를 해달라고 그랬거든요. 저 심포지움 때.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할 때 여기서 유전 상담가, 저는 유전 상담이 필요하고 유전자 검사가 필요하고 그게 어떻게 되는 걸 지금 설명했잖아요. 그런데 바로 김구환 박사께서는 뭐 유전자 검사 엄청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다른 누구보다도 김구한 선생님의 생각을 듣고 싶어요. 유전 상담을 미리 받은 사람, 유전자 검사하기 전에 그 사람이 유전자 검사 후에 진단을 의사가 해주잖아요. 그러면 다들 그냥 폭탄 맞았다고 그래요. 저한테 올 때는 대개 5군데의 병원을 돌다가 와요. 나이도 많고 뭐 그냥 저러는데 누가 그러니까 가보라 해서 오는데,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이 유전 상담이 보편화된 게 유전자 검사기 때문에 보편화됐어요. 1970년도에. 그전에는 나 같은 임상유전학 전문의 미국에서도 별로 많지 않았어요. 제가 초창기에 그걸 받았기 때문에. 그래서 유전 상담은 아주 희소한 무슨 가족력 있고 이런 데만 했는데, 이 1970년도에 양수 검사를 통해서 애가 태어나기 전에 다운 증후군인지 자폐증이 될려는지 엔젤만 증후군이 될려는지 그거를 그때는 다 할 수는 없었지만 적어도 다운 증후군하고 이 염색체 이상 증후군하고 신경관 이렇게 열리는 open neural tube defect에, 죄송합니다. 제가 마음이 급하면 영어가 나와서 좀 양해해 주시고, 그랬을 때 그걸 아셔야 돼요. 우리는 끝만 찾아오는데 그 사람들이 미국에서 고민했어요. 유전자 검사를 하기 전에 유전 상담을 해야 되는데 의사 수가 얼마가 안 돼. 근데 그거 하는데 1시간 걸려. 지금 말씀하셨잖아요. 유전 상담을 하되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예약할 때 신하는 1시간 잡아주고 재진은 30분 잡아주라고 그래요. 그것도 다 안 차요. 그러니까는 주위에서 얘기하고 서울 어린이병원에서 안 보내려면 제가 여기 있는 동안에 필요한 사람은 누구나 와서 유전 상담 받게 해주세요. 제가 너무 가슴이 아파요. 제 시간 동안에 한 사람이라도 더 돕고 싶어서 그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얘기한 거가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. 사실 워크샵은 강의 듣듯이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그 시간에 대한 얘기 하셨어요. 그리고 발달장애지 희귀질환이 아니라 그랬는데 그 상관관계 아시죠? 그리고 유전자 검사에 김구한 선생님께서 제가 한 5분쯤 커멘트 제가 끝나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미국에서는 유전자 검사 전에 희귀질환의 필요성을 인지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알았어요. 1시간. 근데 의사가 많지 않으니까 전문 의사 풀은 굉장히 적었어요. 저 같은 사람이. 미국에서도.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?
비의사 대학원 과정에 유전 상담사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. 그게 맨 처음에 그 교육 프로그램은 1969년이에요. 제가 Mount Sinai의 1972년 amniocentesis 그 프로그램에 갔거든요. 그래서 전문 의사는 아니지만 전문 유전 상담사를 갖다 교육하는데 이따가 커리큘럼도 보여드리고 그거는 잘 얘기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 얘기를 갖다가 20분이 되면은 딱 얘기해 주세요. 그리고 제가 2, 3분 내로 마무리하고 세 분을 모시고 12시 20분에는 여러분이 여기서 캐피테리아 식당으로 가셔서 식사하시고 1시 반에 와주셔야 돼요. 그리고